자, 오늘 시즌 이 승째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일단 팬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늦은 시간까지 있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또 여섯 타자 상대하면서 퍼펙트 승부를 또 해줬어요. 좀 지난번 데뷔 첫 승을 하고 나서 제가 오늘 봤을 때 좀 여유로운 모습을 좀 보였던 것 같은데 오늘 좀 마운드에선 어땠습니까?
어, 우선 이게 동점 상황이어가지고 그냥 주자 내보내면 안 되겠다 생각하고 전력으로 던졌습니다.
이제 또 바로 대구로 이동해요.
네.
대구로 이동하는데 또 선발로 나올 수도 있고 중간 투수로도 나올 수도 있는데 이제 좀 자신감이 올라오면서 윤중현 선수의 각오가 또 새롭게 바뀔 것 같아요. 조금씩. 어떻습니까?
오늘 이 승 했는데 원래 목표가 삼 승이었는데 오 승 하겠습니다.
그래요. 오승하는 윤중현 선수 그 위로도 계속 쭉쭉쭉 올라갈 수 있도록 많은 분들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 하트 한번 보여드리고, 네, 팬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네, 윤중현 선수 만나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마워. 네, 오랜만에 우리 황대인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황대인입니다.
네, 그래요. 오늘 더블헤더 이 차전 경기 선발 출장해서 첫 번째 첫 타점을 만들어내면서 소중한 점수를 또 가져오게 했습니다. 오늘 좀 팀을 대표해서 승리 소감, 정말 소중한 승리거든요. 승리 소감 좀 팀을 대표해서 부탁드릴게요.
좀 연패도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그래도 더블헤더 경기에서 일 승을 한 거에 있어가지고 너무 기분 좋고요. 앞으로 더 승리할 수 있도록 선수들 단체로 다 노력하겠습니다.
이제 또 황대인 선수 연차가 점점 늘어나면서 팀에서도 분위기 메이커 역할도 하고 하고 있는데 좀 어떻습니까? 요즘 팀 분위기가 좀 궁금해요.
어, 팀 분위기는 항상 똑같고요. 항상 다 웃으면서 즐겁게 야구장에 나오고 시합에 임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렇게 즐겁게 시합에 임하면서도 어, 무슨 일이시죠? 정해영 선수 왜 한마디 하고 싶으세요?
아니요, 너무 잘생겨서요.
아, 너무 잘생겼다고 황대인 선수. 네, 한마디 해주시죠, 정해영 선수.
혜영아, 너가 최고야.
네. <laughs> 그래요. 이번 시즌 참 황대인 선수 특별할 것 같기도 한 시즌 같아요. 어쨌든 일 군에 좀 많이 오랫동안 함께 해줘서 저도 너무나 좋은데 참 앞으로의 각오 궁금합니다. 그 소중한 기회들 어떻게 살릴지.
어, 솔직히 좀 성적으로는 제가 좀 잘 안 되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 시즌 좀 남아있고 제가 그 남은 시즌도 잘하도록 제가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.
그래요. 이제 또 응원가도 있으니까 더욱더 힘내는 모습 앞으로 팬 여러분들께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들께 인사하면서 마치도록 할게요. 팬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황대인 선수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황대인입니다.
네, 그래요. 오늘 아무래도 이 차전 경기 선발 출장해서 승리 소감 정말 소중한 승리거든요.
그냥 얼떨떨한 것 같아요.
승리 소감 좀 팀을 대표해서
어, 오늘은 솔직히 수비 형들 아니었으면 못했다고 생각하고요.
어, 제
네, 앞으로 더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.
연패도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
아니요, 너무 좋아요.
분위기가 궁금해요.
아유, 인터뷰하고 있는데 대인이 형이 자꾸 놀려가지고.
어, 팀 분위기는 항상 똑같고요.
좋아하는 이것 좀 해주면 안 돼? 표현 좀 해주면 안 돼?
항상 다
좋아.
이런 거요?
웃으면서 즐겁게 야구장에 나오고 시합에 임하고 있습니다.
와!
네, 그렇게 즐겁게 시합에 임하면서도 어, 무슨 일이시죠?
와! Good! 예?
정해영 선수 왜 한마디 하고 싶으세요?
아니요, 너무 잘생겨서요!
아, 너무 잘생겼다고 황대인 선수. 네. 한마디 해주시죠, 정해영 선수.
영아, 너가 최고야.
네. <laughs> 그래요. 이번 시즌 참 황대인 선수 특별한 것 같아요. 시즌 같아요.